아이고, 잠깐 이거를 한번 쓰러뜨려야 돼. 자, 안녕하세요. 버섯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날이 많이 풀려갖고 잠깐 이 주변 정리 좀 하다가 이 버섯목 작년에 종균 배양해 놓은 건데요. 요거를 갖다 좀 세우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이제 조금 있으면 올해부터 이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작년에 종균 배양을 해 놓은 거라 가만히 살살 옮기면 안 돼요. 한 번씩 충격을 줘야 돼요. 이렇게 버섯을 깨운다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옮겨야 돼요. 자, 아들 들어봐. 길어서. 아빠가 허리만 안 아프면 혼자 번쩍번쩍 들었는데. 자, 요거는 우리 아까 택시 아저씨 있잖아. 집에서 키우고 싶다 해서 선물로 주는 거야. 자, 나무를 옮기다 보니까 제가 작년에 종균을 놓은 건데 이렇게 편 상황이 이렇게 먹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못 써요. 이거 뗄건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 편 상황을 키워갖고 편 상황을 따던가. 이렇게 보면 속에가 다 비었죠? 원래 여기 이렇게 빈 거는 다 썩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다 비었잖아요. 죽은 거예요, 종균이. 대신 요 편 상황 요게 더 클 수가 있어요. 차라리 요 편 상황을 키우는 게 나아요. 아니면 땔감을 하던지. 자, 근데 이것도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죽은 거야. 이렇게 다 이게 비었잖아.
뚫리잖아.
뚫리잖아. 근데 이거 봐봐.
아, 막히잖아, 막히잖아.
이쪽으로 와봐.
잠시만.
자세히 봐봐. 이거 속에 살아있지?
어.
색깔, 나무 색깔 있고.
어.
요게 살아있잖아. 균이. 이거는 살아있는 거야.
이건 딱 뚫리니까 이게.
이건 죽은 거고. 여기도 편상황이 났나 볼게. 여기는 안 났다. 이거는 땔감 밖에 못 써. 자, 들어줘. 벌려봐. 자, 이렇게 나무를 옮기고 분수호스라고 이걸 틀었거든요. 화면에 미세하게 보일 거예요. 분수처럼 이렇게 물을 쭉 뿜어주는데, 이렇게 해서 습도 조절을 하면 조금 있으면 버섯이 발생이 돼요. 근데 여기까지는 물이 안 오니까 분무기로 뿌려줘야 되는데,
내가 부르고 이건.
자, 이렇게 여기 쌓여있던 거를 충격을 줘갖고 버섯을 깨운 다음에 이렇게 세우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작년에 배양했던 거는 올해 나올 거고, 은사시나무나 느타리는 작년에도 많이 따먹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갖고 버섯목 누려놨던 거 세우기 했는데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해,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귀엽게 다시 공손하게. 응.